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일 오전 열 시 팔 분입니다. 오늘 첫 번째 비트코인 차트 분석, 두 번째 테더 차트 분석, 큰 그림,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 하락 divergence 중첩, 거래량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어, 어제는 어, 영상 어, 늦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왜냐면 저도 어제 어떤 걸 했냐면 에스케이티 대리점, 대리점 가가지고 한 대략적으로 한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어, 기다린 것 같습니다. 네, 한 1시간 삼십 분 정도 기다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제 한 아홉 시 대리점에 아홉 시 한 십 분인가 그때부터 기다렸다가 열 시 반에 대리점 문 열고, 그리고 제 차례까지 오는 데가 한 열 시 오십 분인가 그래가지고 어제 한 1시간 반 정도 어, 기다렸던 것 같아요. 네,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리, 어, 한마디로 에스케이 앞에 대리점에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유심 바꾸려고 저도 에스케이티 브이아이피, 브이브이아이피 거의 이용자라서 거의 한 십 년 넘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유심 해킹당한 게 좀 충격적이긴 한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쵸? 바꿔야죠 뭐. 어, 그죠? 유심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어제 제가 토요일날, 저번에 토요일날 사전 예약하고 화요일날 유심을 교체했거든요. 그래서 어제 좀 늦은 점 죄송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어, 저는 항상 대략적으로 점심 시간 전에 한 열두 시 전에 영상 올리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복리가 오늘 점심시간 열두 시간 넘어서도 영상이 안 올라와 하면은 무슨 일이 있구나, 아 오늘은 영상이 안 올라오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빠르면 뭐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늦으면 열한 시, 열두 시 영상을 최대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점심시간 열두 시 전에 열두 시까지 영상이 안 올, 안 올라온다면 기다리지 마시고, 네, 굳이, 어, 내일, 내일 영상을 좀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최대한 복리는 점심시간 열두 시 전에는 영상 올리도록, 어, 노력하겠다. 어, 이 말씀 하나 드리고요. 그리고 어제 영상 늦어서 죄송합니다. 어제 저도 에스케이티 대리점 가서 유심을, 유심을 바꾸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어제 영상 좀 늦어졌고요. 그리고 또 어제 영상에서 설명하지 못한 부분이 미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어제 좀 단타 치려고, 포지션 좀 단타 치려고 영상을 좀 급히 마무리를 했거든요. 영상을 다 설명해드리지 못하고. 그래서 요즘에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어, 단타로 돈을 좀 많이 벌고 있습니다. 네, 단타로 수익이 어느 정도 나고 있다. 그래서 어, 단타식으로만 가도 어, 충분히 어느 정도 어때요? 현물에서 좀 이런 걸 멘징할 수 있지 않나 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큰 관점에서도 아, 변함이 없다. 어, 큰 그림에서도 변함이 없다. 큰 그림은 복리는 뭐한다? 어, 숏한다. 숏 물량 어, 매집한다. 왜 복리는 계속적으로 숏 물량을 매집해야 되는지, 그리고 매집하는지 이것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비트코인 어제 단타 차트 분석을 좀 해보면, 단타 차트 분석을 하면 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영상을 마치, 맞췄을 때가 이때입니다. 이때 여기 고점 쳤죠? 그 다음에 고점 치고 대략적으로 여기 channeling 안으로 들어왔을 때, channeling 안으로 channeling 안으로 이런 식으로 얘가 들어오려고 했을 때, 이때 대략적으로 시장가로 긁었습니다. 대략적으로 구만 사천육백 구십사 점 육 케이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얘가 어디까지 떨어졌냐? 어디까지 떨어졌냐? 결, 결론적으로는 여기 어디까지? 대략 구만 사천백사십육에까지 내려왔거든요. 그럼 저는 여기 구십사 점 육 케이 들어갔죠? 그럼 대략적으로 여기서 익절했냐 했는데 당연히 못했습니다. 당연히 못했고, 얘가 여기서 대략 대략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그려주고 쌍바닥을 그려주고 재차 이렇게 올라오는 장대 양봉이 떴을 때 대략적으로 이때 익절 나갔습니다. 네, 이때 저는 익절 나갔습니다. 그래서 대략 여기서 구십, 구십사 점 육 케이에서 잡은 숏을 대략적으로 여기 구십사 점 삼 케이 정도 여기서 일단은 다 털었고요. 그래서 단타로 어느 정도 좀 수익이 있었다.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요 정도 한 삼백 정도, 삼백 틱, 삼백 틱 정도 수익이 있었다. 이 정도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고, 자주 나오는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자주 나오는 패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패턴이 계속 나와요. 이 패턴이 보시면은 쌍바닥, 쌍바닥 나오고 반등해주는 거, 이게 계속적으로 나옵니다. 지속적으로 보시면은 차트를 보시면 얘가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쌍바닥을 그려주고 장대 양봉이 뜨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도망쳐야 됩니다. 쫓아, 쫓아왔을 때 쌍바닥 그려주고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이 뜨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거는 내리는 게 아니고 올리려고 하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차트를 보면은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프랙탈을 이런 식으로 가져가요. 지금, 지금 장세는 프랙탈을 어떤 식으로 쌍바닥 만들어주고 올리는, 그래서 결, 결론적으로는 쌍바닥 만들고 크게 올려주는 이러한 형태가 계속 좀 반복이 된다. 여기서도 쌍바닥 만들어주고 올리죠. 이런 형태가 계속적으로 반복이 돼요. 계속적으로. 그리고 또 어제 단타 또 들어갔던 게 대략적으로 저점과 저점 이었을 때 선 하나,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여기 저점과 저점 이었을 때 선 하나, 그리고 또 여기, 여기와 여기 저점 이었을 때 선 하나. 그럼 보시면은 이 기울기가 있죠. 기울기가 기울기가 있어서 얘가 또 구십오 케이 찍고 점차적으로 힘이 빠져요.
힘이 여기서 찍고 빠지고 올라오지만 어때? 저항 맞고 떨어지고, 그, 그 다음에 여기서 어때? 한마디로 엄청나게 쏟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또 시장가 긁었습니다. 대략적으로 여기 라인 대략 구만 사천 몇이냐 여기가, 아, 구만 사천 구십사 점 팔 케이, 구십사 점 팔 케이에서 숏 들어갔습니다. 숏 구만 사천 팔 케이 왜 숏을 들어갔냐 복리하라고 했을 때 숏을 들어간 이유가 여러분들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했을 때 테더 차트도 같이 봐야 돼요. 테더 dominance 차트도 같이 봐야 된다. 왜? 보시면은 여기서 대략적으로 쐐기형 나오, 나오면서 어때요? 테더 dominance가 크게 올라갔습니다. 이게 첫 번째 유형이고요. 두 번째, 두 번째 유형은 지금, 지금 또 어떤 형태냐? 보시면은 삼각수렴이 나왔습니다. 여기 삼각수렴. 여기서 삼각수렴이 나오고 어때? 삼각수렴을 이때, 이때 이탈했거든요. 이때, 이때 삼각수렴을 나오고 대략적으로 차트가 이 안에서 수렴을 계속적으로 테더 dominance가 수렴을 해줬다가 상방으로 분출이 나왔어요. 상방으로. 그러면 어때요? 대략적으로 이 기간, 이 긴 기간 동안 수렴을 했다가 상방으로 분출했다는 거는 결론적으로 어때요? A, B, C로 저는 크게 올라갈 거라고 봐요. 테더 dominance가 A, B, C로 크게 올라간다면 반대로 비트코인은 A, B, C로 크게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비트코인의 입에 이제 이번에는 이제 곧 크게 떨어질 것이다. 대략적으로 비트코인이 구십일 케이 밑으로 저는 떨어질 것이다 라고 좀 확신을 합니다. 사람을 확신을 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좀 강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확신을 한다? 강하게 얘기, 얘기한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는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큰 하락이 나올 것 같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확신이라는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이 큰 좀 어느 정도 구십일 케이 밑으로 빠지는 씨엠이 갭까지 채우는 하락이 나올 확률을 저는 대략적으로 팔십에서 구십 치고 있습니다. 구십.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치고 있어요. 숏 가능성을. 큰 하락이 나온다에 팔십에서 구십 어느 정도 눌림이 있을 거다라는 거에 팔십에서 구십 정도의 어, 가능성을 좀 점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어때? 상승 쐐기형, 이게 쐐기형에서 다시 상방 나왔죠. 고점 고점 나왔죠. 그리고 삼각수렴 구간에서 또 한 번 고점이 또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잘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서 조-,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건 뭐냐? 보시면은 계속적으로 어때요? 여기서 저점은 테더 dominance 저점은 올라갑니다. 저점은 올라가죠. 고점은 낮아지고 있어요. 고점 낮아지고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저점을 치는 게 아니고 지금 어때요? 고점을, 고점 상단 라인을 계속 치거든요. 결론적으로는 이 상, 상단선을 계속 두드리면 결론적으로 뚫릴 거라고 좀 보고 있어요. 여기 상단선 테더 dominance 첫 번째 고점, 두 번째 고점, 세 번째 고점 쳤죠? 얘가 또 올라와서 A, B, C로 만약에 이 세 번째 고점, 이 고점 라인을 만약에 네 번째 반에 뚫는다면, 뚫는다면은 엄청나게 어, 비트코인은 어느 정도 큰 하락이 나올 거다, 나올 거다라고 보, 보고 있어요. 그래서 사 다시 오 법칙 있죠?
네 번 두드리거나 다섯 번 두드리면 뚫린다. 그럼 결론적으로 복리 네 번째 안 뚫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말씀드리지만 얘가 재차 올라와서 네 번째 두드리죠. 이때 안 뚫려도 저는 눌렸다가 다섯 번째 뚫으러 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결론적으로는 뭐예요? 복리가 말하고 싶은 거는 결론적으로는 테더 dominance의 고점을 계속 두드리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상방으로 테더 dominance가 방향이 상방으로 결정이 될 거다. 귀결이 될 거다. 그럼 반대로 비트코인은 하방으로 내리꽂겠죠. 하방으로 내리꽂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 대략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일 새벽 다섯 시 이십오 분에 숏을 바로 들어갔습니다. 시장가로, 시장가로 긁었어요. 시장가로. 여기 이때, 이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일 새벽 다섯 시 반에 이때 시장가로 긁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론적으로는 어느 정도 큰 하락 나왔다. 그래서 대략 여기 구만 삼천육백까지 뺐거든요. 구만 삼천육백팔십이까지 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저는 반익절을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어디? 여기 라인 맞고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아 결론적으로는 고점과 고점의 이, 이 저항선 맞고 어느 정도 눌림이 있겠구나 라고 해서 대략적으로 얘가 바닥 찍고 대략적으로 여기 올라왔을 때 저는 익절을 날렸습니다. 다 날린 건 아니고 한 반익절, 어, 분할 익절 좀 날리고 지금은 어느 정도 여기서 잡은 숏을 여기서 잡은 숏을 지금 가지고 있다. 그래서 만약에 얘가 이런 식으로 그냥 올라온다면, 그래서 제 숏 평단가를 만약에 건드린다면 이때 또 뭐가 됐어요? 한마디로 스탑 로스, 한마디로 스탑 로스 걸리겠죠? 네, 스탑 로스 걸릴 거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잡은 숏을 얘가 이렇게 내려오고 재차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때 익절을 때리고 지금 지켜보고 있다. 지금 관망하고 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봐야 된다. 그래서 저는 대략적으로 여기서 어느 정도 그래도 꽤 기간적으로 봤을 때 기간적으로 봤을 때 일 일 열여덟 시간, 대략적으로 일 일 열여덟 시간을 이 안에서 횡보를 했거든요. 일 일 열여덟 시간을 대략 여기 삼각수렴 안에서 여기 삼각수렴 안에서 일 일 열여덟 시간을 횡보를 해줬다. 한마디로 수렴했다. 이 안에서 수렴을 했다 이거야. 수렴을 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수렴했게 했던 것이 이제 발산이 나왔고, 이 발산이 나왔는데 얘가 이 수렴했던 걸 무시하고 그냥 내리꽂는다 라고 보기보다는 얘가 재차 올라오고 나서 어느 정도 A, B, C로 올라가지 않을까, A, B, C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냥 얘가 수렴이 나왔고 재차 이 안으로 들어오는 게 회귀하는 게 아니고 저는 A, B, C로 올라갈, 올라가지 않을까, 테더 dominance가 올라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반대로 비트코인은 어떻게 된다? 하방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 한마디로 비트코인은 하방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어, 그 정도만 좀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차트 어때요? 단타를 치고 있다. 테더 차트 분석하면서 단타를 계속 치면서 어느 정도 어, 롱이든 숏이든 좀 발라먹고 있다.
결론적으로는 복리야, 그러면 큰 그림을 좀 얘기해줘 라고 했을 때 이거는 제가 지속적으로 얘기했을 겁니다. 지속적으로 얘기했을 거예요. 뭐냐면 큰 그림에서 한 시간에서 볼게요. 한 시간에서 한 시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 시간에서 한번 볼게요. 한 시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 시간 차트에서 차트를 한번 꺼볼게요. 보시면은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제일 중요한 여러분들 그제 그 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중요한 게 대략 거래량, 그쵸? 두 번째 캔들, 세 번째 뭐라고 했어요? 제가 이평선. 이거 세 개는 세력들이 속일 수 없다. 이 세 개는 세력들이 절대 속일 수가 없다라고 말을 드린 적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세력들이 절대 속이지 못하는 세 가지는 뭐냐? 첫 번째 거래량, 두 번째 캔들, 세 번째 이평선입니다. 이평선. 이거는 세력들이 절대 어, 속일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원효띠가 원효띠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때요? 지표라고 해야 되나요? 어, 지표? 지표라고 해야 되나? 어, 보는 거, 차트에도 보는 거, 생각하는 차트 분석 중에 보는 거는 거래량. 거래량을 좀 많이 원효띠가 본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면 보셨을 때 거래량을 한번 보자고요. 거래량을 한 시간 차트로 봤을 때 보시면 최고점 찍었을 때 거래량이 이때입니다. 그쵸? 대략 여기 최고점 찍었을 때 거래량이 이때입니다. 그죠? 대략 최고점 찍었을 때 거래량이 이때입니다. 그쵸? 얘가 강하게 쏟, 쏟았는데 거래량이 여기서 제일 많이 터졌죠. 그리고 거래량이 지금 이때입니다. 여기 이때가 지금 거래량이 이때예요. 보시면 거래량이 어때요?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내려가죠. 근데 비트코인은 어때요? 얘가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봉우리 하나, 봉우리 두 개, 지금 봉우리 세 개째 나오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바닥에서 횡보를 하면은 매집을 했다고 보고 있거든요. 지금은 이게 바닥이 아니죠. 여기가 고점 부근이죠. 고점 부근. 그래서 고점에서 대략 이런 식으로 역 헤드앤숄더 모양의 봉우리 세 개가 지금 나오는 게 아니냐. 거래량도 지금 점차적으로 줄고 있다. 여러분들, 제가 비유를 하자면은 비유를 하자면 불을 피우는데 불을 피우는데 불을 세게 피우려면 뭐가 필요해요? 땔감이 필요하죠. 연료, 연료, 연료가 필요하다고요. 반대로 한마디로 비트코인을 크게 상승시키려면 뭐가 필요해요? 거래량. 거래량이 필요하다고요. 거래량이. 한마디로 비트코인 이 캔들을 강하게 올리는 게 뭐냐면 거래량이, 거래량으로 봐요. 왜 거래량이 많이 터져야 어느 정도 이 수요가 나왔다는 거니까, 무빙이 나왔다는 거니까 진심이라고 한마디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올라가야 아, 찐 상승이다 이렇게 보는 거지. 만약에 거래량 없이 상승을 시킨다 이러면 이건 허수일 가능성이 큽니다. 한마디로 페이크 움직임, 한마디로 낚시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한마디로 뭐예요? 불나방처럼 올라타는 애들 불쏘시개 만들려고 한마디로 롱꼬시기, 롱꼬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래량 없이 캔들이 올라간다? 거래량 없이 만약에 상승을 한다? 그러면은 허수일 가능성이 크다고요. 한마디로 페이크 움직임, 낚시, 롱꼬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보시면은 저는 비트코인 차트를 아무리 봐도 거래량이, 거래량이 지금 마음에 안 들어요. 왜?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현저히 줄고 있잖아요. 줄고 있고 지속적으로 고점을 높여주지 못하고 고점을 높여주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얘가 횡보를 하죠. 결론적으로 저는 여기 넥라인, 여기 넥라인을 이, 이 넥라인이 여기 넥라인이 만약에 깨진다면 저는 어느 정도 큰 하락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봤을 때는 이렇게 봉우리가 봉우리가 지금 쓰리, 세 개의 봉우리가 지금 보인다. 저는 제 눈에는 제 눈에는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지금 하락이 나오지 않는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어느 정도 눌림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 하락 divergence도 보더라도 보시면은 여러분들 잘 보세요. 얘가 여기서부터 계속 내려오죠. 알에스아이가 결론적으로 얘가 가격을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배수의 진입니다. 배수의 진. 배수의 진이라고요. 뭐다? 한마디로 앞에는 적군이 오고 한마디로 뒤로 후퇴하려니 뭐가 있어요? 절벽이다. 이거예요. 한마디로 앞으로 가나 뒤로 가나 지금 위험한 상황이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는 적군이 오고 뒤에는 뒤로 후퇴하려는 절벽이다. 딱 그 상황, 그 상황이라고 봐요. 왜? 얘가 여기서 올려줘봤자 알에스아이가 계속적으로 낮아지죠? 그러면 어때요? 비트코인은 올라가봤자 뭐가 걸려요? 하락 divergence가 또 중첩으로 또 걸려요. 하락 divergence가 또 중첩으로 또 걸린다. 네 시간 한번 볼게요. 네 시간. 아, 한 시간 그리고 네 시간. 네 시간도 보겠습니다. 보시면 똑같아요. 똑같아요. 이때가 알에스아이 고점이죠? 알에스아이가 저점 계속 내려가죠? 그 다음에 여기서 캔들이 올라가봤자 어때요? 이 캔들을 또 넘어봤자 하락 divergence 또 중첩이 돼요. 또 여섯 시간 볼까요? 여섯 시간? 비트코인 여섯 시간 차트도 똑같습니다. 여기가 또 알에스아이 고점입니다. 여기가 알에스아이 고점을 계속 내려가죠? 명백히 여섯 시간 하락 divergence 떴죠? 얘가 여기도 더 올라와봤자 어차피 하락 divergence가 또 걸린다고요. 중첩으로 또 걸린다고요. 여섯 시간도 걸렸습니다. 열두 시간 볼게요. 열두 시간. 열두 시간 차트도 똑같습니다. 어때요? 알에스아이가 열두 시간 차트도 내려가죠? 캔들이 여기서 올라와봤자 또 하락 divergence만 중첩되는 꼴입니다. 날봉으로 볼게요. 날봉으로. 날봉으로 보겠습니다. 날봉으로 보더라도 여기, 여기가 육십구 점 일, 여기가 육십, 육십구. 어, 여기도, 여기서도 하락하면서 걸렸죠? 왜? 대략적으로 여기가 육십구잖아요. 육십구. 대략적으로 이 라인 여기랑 어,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보면 안 되겠다. 여기 이 라인과 대략적으로 여기 라인 보면 어때요? 이 라인 고점과 이 라인 보면은 고점은 올라갔죠. 근데 알에스아이 여기랑 여기는 어때요? 내려갔죠. 고점은. 한마디로 날봉으로 보더라도 날봉으로 보더라도 알에스아이 고점은 내려갔는데 비트코인 고점은 올라갔죠. 그러면 이거 다 걸려요. 다. 싹 다 걸린다고요. 뭐가 걸린다? 한마디로 보시면은 한 시간, 네 시간, 여섯 시간, 열두 시간, 그 다음에 일봉도 다 뭐가 걸려요? 하락, divergence, 중첩이 된다고요. 어차피 올라가더라도. 그래서 저는 지금 크게 못 올려주는 게, 저는 어느 정도 눌림이 있고 난 다음에 크게 올라갈 거라고 봐요. 올라가더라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얘기한 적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왜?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매물대를, 여기 있는 엄청나게 큰 매물대를 지금 여기서 뚫어줄 수 있냐? 못 뚫어준다고 좀 보고 있어요. 저는 힘들다고 보고 있어요. 여기 있는 매물대를 얘가 이렇게 눌림 없이, 눌림 없이 이렇게 올라왔는데 과연 여기를 그냥 일자로 뚫어줄 수 있냐? 아, 이건 미친, 미친 발상입니다. 미친 발상이에요. 절대적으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차트를 만약에 이렇게 일자로 뚫어줄 수 있지 않아요? 라고 보시면 그거는 솔직히 저는 차트를 거의 안 봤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거의 차트를 거의 잘못 배웠다. 왜? 이, 이렇게 긴 기간 동안, 그리고 여기 매물대가 있는 이 매물대를 그냥 조정 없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조정 없이 여기서 계속 수렴을 해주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한번 더 올라온다 한들 대략적으로 여기서 저항 받고 떨어지는 게 맞다. 여기 맞고 저항 받고 떨어지는 게 맞다고요. 여기 라인까지는 올라올 수 있겠죠. 여기 이 매물대 있는 고점까지는 얘가 재차 한 번 더 올라올 수도 있죠. 올라올 수는 있는데 그래봤자 떨어진다니까요. 그래봤자 떨어진다. 배수의 진이라고요. 올라 여기서 더 올라와봤자 구십오 케이 전에 있던 전고점 구십오 케이를 넘는 상승이 나와서 구십육 케이를 가든 구십칠 케이를 가든 대략적으로 뭐 구십팔 케이를 가든 구십구 케이를 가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예요? 이 라인을 한마디로 여기 있는 매물대를 맞고 결론적으로는 큰 하락이 나온다니까요. 큰 눌림이, 큰 하락일지 눌림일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어, 하락은, 공통 하락은 나온다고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게 뭐예요? 여기 이 수렴했을 때 여기서는 여러분들 뭐다? 롱을 타라. 올라왔을 때 롱 익절했죠? 그 다음에 이제는 여기 이 라인 구간에서 이제 또 뭘 한다? 복리는 숏을 모아간다. 숏 모아가면 대략적으로 여기 매물대 있죠? 여기 라인까지 밀릴 거라고 봐요. 그럼 여기서 또 숏을 익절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숏 익절하죠? 그럼 대략적으로 여기 부근에서 또 재차 어떤 식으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거라고 봐요. 그럼 여기서 롱 타고 또 여기서 롱 익절 날리고 이런 식으로 전 지금 계획을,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기서 롱, 여기 롱 익절, 그 다음에 여기서 숏 내려, 여기서 진짜 내려오면 여기서 숏 익절, 그리고 또 숏을 롱으로 스위칭, 또 올라가면은 롱 익절, 이런 식으로 좀 큰 그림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얘가 여기서 어느 정도 눌리고 오고 여기서부터 또 크게 크게 올라가서 대략적으로 여기 전에 있던 매물대까지 올라온 다음에 여기서 찐하락으로 갈지 또는 여기서 찐상승으로 갈지 이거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대략 오십 대 오십으로 보고 있어요. 오십 대 오십으로 보고 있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대략 여기서는 뭘 모아야 된다? 숏, 숏, 숏 손익비가 좋다. 롱 타면 안 됩니다. 여기서는 숏 손익비가 좋다고 봐요. 대략적으로 뭐 구십오 또는 뭐 구십육 또는 구십칠 또는 구십팔, 구십구, 대략적으로 숏 손익비가 좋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뭐예요? 저는 구십오 케이에서 대략 구십구 케이까지 크게 숏을 매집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롱을 매집하는 게 아니고 구십오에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저는 숏 손익비가 좋기 때문에, 숏을 타는 게 손익비가 좋기 때문에 숏을 매집하는 게 맞지 않나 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한테 어떤 식으로 어, 큰 그림, 복리가 어떤 식으로 지금 매매를 할지 큰 그림에서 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현재는 복리는 비트코인과 테더 dominance 차트 보면서 단타를 지금 계속하고 있다. 어, 단타로 좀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 하락 divergence 중첩, 이거는 말씀드렸죠. 한 시간, 대략 네 시간, 여섯 시간, 열두 시간, 날봉, 한마디로 일봉 지금 다 하락 divergence가 걸렸다. 그리고 거래량이 점차적으로 어때요? 거래량이 점차적으로 어, 줄고 있다. 한마디로 상방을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나는 상방을 볼 거야 라는 입장에서는 저는 지금 그렇게 상황이 좋진 않다고 봐요. 상방이 그렇게 좋은 그림은 아니다. 왜? 올려주려면, 얘가 여기서부터 크게 올려주려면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데, 보시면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감소를 해요. 그리고 얘가 어거지로 어거지로 막 올라가려고 막 난리 브루스를 치는데, 결국에는 거래량 없이 올려주는 거는 이거는 한마디로 낚시다, 허수다, 한마디로 롱꼬시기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오늘 어, 차트 분석도 여기까지, 여기까지 짧고 굵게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도 지속적으로 좀 차트를 보면서 단타를 치고 위에서 위에 오면 구십오 케이 이상 올라오면은 지속적으로 숏을, 숏 물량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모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어, 구십오 위로 올라오면은 숏을 좀 스윙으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어, 단타를, 단타 위주로 좀 하고 있다. 그래서 오늘 어, 그런 식으로 복리는 매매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찍고 어, 짧고 굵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브리핑하고 영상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일 오전 열 시 삼십삼 분이고요. 그리고 어제, 어제 다시 한번 또 양해 한마디로 죄송하다는 말씀 올립니다. 영상 좀 늦, 늦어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열두 시 전에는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